어떤 땐 다섯 사람이 됐다가 어떤 때는 한 사람이, 실체를 보이지 않고 살그머니 다가가는 하얀 그림자. 그 이름은 독수리 오형.
우렁찬 엔진 소리 독수리 오형제.
괴물을!
시리즈물 1화 보기, 이번에는 독수리 오형제입니다.
공격하라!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깨지는 아군, 애니메이션, 영화의 국룰이죠.
갑작스러운 괴물 로봇의 출현은 온 세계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지금 보시는 독수리 오형제 KBS 더빙판은 전격 제트작전 마이클로 유명한 이정구 성우가 내레이션과 2호 콘돌 목소리를 담당해줬습니다.
캐릭터 일당입니다. 무서운 과학의 힘을 갖고 세계 정복을 노리는 패거리입니다.
그 캐릭터의 본부는 어딥니까?
그것은 아직 모릅니다.
우수한 정보요원들도 못한 일인데 찾아낼 사람이 있겠습니까?
있습니다. 어떤 땐 다섯 사람이 됐다가 어떤 때는 한 사람이, 실체를 보이지 않고 살그머니 다가가는 하얀 그림자. 그 이름은 독수리 오형.
변신! 독수리!
이 소리 나오면 따라하면서 같이 변신한 느낌이었죠.
큰 독수리인 건, 독수리 오형제 중 G1호, 별명은 피닉스맨. 백조인 순아, 독수리 오형제 중 G3호. 수리부엉이 용, 독수리 오형제 중 G5호. 독수리 오형제는 세계 정복을 노리는 캐릭터의 야망을 쳐부수기 위해 남박사가 만들어낸 정의의 소년소녀 지구방위대다. 제비병, 독수리 오형제 중 G4호. 콘돌 혁, 독수리 오형제 중 G2호.
제트 피닉스의 대원들이 탑승하는 장면은 얼마나 마음 설레게 했던지.
명령을 얼 거냐, 혁!
때와 정세에 따라 그럴 수도 있지, 안 그래? 전 세계 몸속에 파고들어서 숨통을 끊어버려야만 돼.
들키기 전에 멀리 떨어지도록 해.
난 찬성할 수가 없어. 건, 너 겁을 먹은 거야?
뭐야?
건, 이제 네 지시는 받지 않겠다.
버드미사일 최자 혁, 1호 건과 2호 혁과의 갈등.
목숨 걸고 하는 일이야. 한 사람은 내가 간다.
위험물을 처리하는 것은 내가 맡은 일. 또 한 사람은 당연히 나야.
건과 3호 순아의 삥끄삥끄.
어떤 때는 다섯 사람, 어떤 때는 한 사람. 실체를 보이지 않고 몰래 다가가는 하얀 그림자.
정의 그림자 용사 지구방위대.
그 이름은 독수리 오형제.
펼쳐라! 회오리 합체!
독수리 오형제의 필살기 회오리 합체. 오형제 각각의 캐릭터 설정과 요요, 깃털 수리검 등 개무기. 특히 1호 건의 버드랑은 우와.
터틀킹의 불미스러운 실수를 어떻게 처리했으면 좋겠어.
캐릭터 최대 빌런 총통 X와 메르그카체.
독수리 오형제는 캐릭터에 있어 가장 무서운 적이 될 것이다.
가장 무서운 적이요.
독수리 오형제가 전멸하지 않는 한 캐릭터가 세계를 정복할 날은 기대하지 못한다.
목이 떨어져 나갔다. 제트 피닉스를 출동시켜서 추적하라.
1화는 시리즈 우수작으로 여길 만큼 재미와 스케일감이 있습니다.
지구방위대 녀석들 지옥으로 가거래.
캐릭터는 괴수의 몸체와 함께 독수리 오형제를 전멸시키기 위해 시한폭탄 장치의 버튼을 눌렀다. 위험하다, 독수리 오형제.
1972년 작품답지 않는 액션씬과 작화, 당시 애니메이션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큰일 났다. 초고속 전진 불새!
그 방법을 쓰면 우리는...
알고 있다. 상당한 중압을 견뎌내지 않으면 안 될 뿐 아니라 제트 피닉스는 박살이 나서 공중에서 분해돼버릴지도 모른다. 이대로 가면은 이 거북이 괴물과 함께 독수리 오형제는 전멸해버리고 만다. 초고속 전진 불새! 좋아, 간다. 발전기를 적수궤까지 높여!
불새만 나오면 모든 상황 정리가 되는 최후의 필살기, 독수리 오형제 초고속 전진 불새!
뭐냐 저게?
터틀킹과 함께 떨어진 제트 피닉스는 불새가 되어 하늘 높이 날아올랐다. 생사를 건 초고속 전진 불새는 어떻게 될지, 그리고 지구방위대의 운명. 힘을 내라 독수리 오형제!
다섯 명만 모이면 독수리 오형제냐라는 우스갯소리를 할 만큼 어린 시절부터 각인된 애니메이션입니다. 독수리, 콘돌, 제비, 부엉이가 모였는데 어찌하여 독수리 오형제가 되며 3호 백조가 여자인데 어떻게 형제가 될 수 있냐며 숱한 논란과 재미있는 시비를 일으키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1호 독수리는 참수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독수리 오형제라는 제목으로 1979년엔 TBC 동양방송, 1990년, 96년에는 KBS, 2004년에는 MTV, 2009년에는 EBS에서 KBS 더빙판을 사골을 더 이상 국물이 나오지 않을 정도 우려먹은 덕에 나이가 있는 사람이나 현재 어린 친구들도 아는 애니메이션이 됐습니다. 독수리 오형제는 과학 닌자대 갓챠맨이 원제이고 1972년부터 80년까지 장기 방영됐습니다. 독수리 오형제 중 1호만이 일본에서는 갓챠맨, 한국에서는 피닉스맨으로 불리고 나머지 4명은 과학 닌자대 대원, 한국에서는 징후방위대 혹은 지구특공대 대원으로 소개됩니다. 나머지 주인공을 보면 2호 콘돌조는 창수와 혁, 3호 백조주는 유미와 순아, 4호 진페이는 철과 뿅, 5호 부엉이 류는 영민과 용, 이들을 지휘하는 난부박사는 유박사와 남박사로 불리게 됩니다. 일본 문화 개방이 금지된 시기, 현지화라는 명목으로 우리는 일본 애니메이션 갓챠맨이 독수리 오형제가 돼 어릴 적 우리나라 TV 만화라고 생각하게 했었죠. 현지화의 문제점, 국산 애니메이션을 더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주제에 대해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잘할 수 있겠죠? 응원의 마음 댓글로 달아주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조댓구알.